여러분, 만일 지금 여러분 앞에 커다란 금덩어리 하나, 은덩어리 하나, 시원하고 맑은 물 한 바가지가 놓여 있다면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물을 마시지 않으면, 물을 선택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물을 선택할 것입니다. 우리 존재가 바로 그와 같다는 것이죠. 물을 선택하지 아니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예수님 선택하지 아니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어떤 힘도 능력도 발휘할 수 없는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는, 예수님 선택하지 않으면, 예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우리 인생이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과 함께해야지만, 예수님 곁에 머물러 있고 예수님 따라가야지만 그곳에 살 길이 있고 그곳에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것은 오직 예수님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선택할 때에 금도 주어지고 은도 주어지고 권력도 명예도 지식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직 예수님 선택해야 되는 것이죠. 바로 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곁에 예수님만 따라가셔서 풍성한 생명력을 누리시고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